너무 힘들고 지쳐 있을 때 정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막 몸부림치는데도 너무너무 통증이 때문에 아프고 괴로운데 여기를 와서 그게, 예?
행복의 집에 와서.
행복의 집에 와서 그게 하나하나 이렇게 회복돼 나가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최고 힘들고 아팠던 이 손가락 거기에만 지금 이제 통증이 있고 나머지는 거뜬하거든요.
음. 아, 밤새 아파가지고 잠을 못 주무셨는데.
그러니까 예, 예. 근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통증이 없는 데가 없었어요. 통증이 없는 데가 없어가지고, 예.
전신 통증이.
그러니까 막 이렇게 여전 두들겨도 사역 가면서도 막 이래가면서 다녔거든요. 막 이런데 너무 이게 순환이,
아, 세상에. 전국 팔도를 다 돌아다니고 또 해외도 많이 나가야 되니까.
예, 예. 순환도 안 돼가지고 막 이러고 몇 시간씩 타고 가려면은 막 이렇게 그래서 계속 문질러 가며 다니는 거예요.
선교 활동. 아,
문질러 가면서.
세상에.
그래고 가서 이제 또 사역을 마치고 집에 오면 이제 잠을 자야 되는데 또 막 30분도 못 누워 있어가지고 막 쑤시고 아프니까 또 돌아다니고 막 그랬었는데 최고의 그 제가 뭐랄까 은인 중에 최고의 은인을 만나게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셔서 예, 이곳에 와서 정말 새 인생을 사는 것처럼 아프지 않으니까 새 인생 사는 것 같아요.
만남의 축복. 아유, 하나님께 영광이다. 너무 감사하다.
사역을 가도 막 몸을 뒤틀지 않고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갈 수 있는 거, 그것도 행복하고 또 잠잘 때 그 통증 없이 잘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예, 너무 감사하고 잠을 잘 수 있으니까 감사하고 그 몸을 두드리지 않고 살아니까 <laughs> 감사하고.
음. 맞아. 밤새 잠을 못 주무셨잖아요. 너무 아파가지고. 너무 세상에요. 오, 맞아.
예,
어디서부터 어디를 손을 대야 될지를 모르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여기 그냥 하루에 한 번씩 막 이틀에 한 번씩 계속 열 손가락을 다 땄어요. 다 따. 순환이 안 되니까.
아, 따야 되는구나.
예. 그리고 이게 너무 지나치면 이게 막 이렇게 솟구쳐요, 피가.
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예. 그러니까 막 그게 압이 차 있다가 그냥 이렇게 탁 따보면 팍 피가 튀길 정도로 막 그랬었는데.
압이 차서 팍 솟구쳐. 안 딸 수가 없는 상황까지 가는 거지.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등허리도 부항 떠가지고 계속 피 빼고 주물러주고, 장로님 혼났죠.
아우, 장로님이 막, 아이고 세상에.
애썼죠.
그렇죠.
<laughs>
하나님이 써먹긴 써먹어야 되는데 가장 연약한 상태에서 그렇게 끌고 오셨다.
예. 근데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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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좋은 인연을 만나게 해주시더니 또 이렇게 가면서 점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연결시켜서 그 어려움도 어렵지 않게 그냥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는 애 너무너무 감사해요.
근데 연결시켜 주시고. 아우, 감사하네. 오, 그 마음의 중심을 아시니까 그래요.
예. 그게 너무 감사해요. 지금 너무 감사해요.
아유, 하나님께 영광이다.
응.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진짜 하나님께 영광.
응, 응,
이게 이렇게 찬양하시면서 지난번에 그 찬무가 굉장히 좋았어요.
응, 응. 그 찬물을 계속 작품을 이렇게 그리면서 했는데 작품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어,
작품이 안 나왔는데 그 연말이면 이게 그 발표를 한다 그랬는데 계속 기도하면서 주는데 갑자기 그 안무가 그냥 확 들어와가지고 그랬는데 그날 성령에 이끌려서 어떻게 춤을 췄는지 모르겠어요.
어, 오,
이게 그 발표할 때.
오, 오.
그래서 거기 모인 무인들이 다 이렇게 예, 은혜를 받아놓은 거더라고요.
은혜 받았다고 그러죠. 그리고 그 옷 색깔하고 그런 모든 것들이 완전히 딱 맞아 떨어졌어.
음, 음, 음,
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표정 하나하나 굉장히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꽉 찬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은혜가.
그러니까 이게 작품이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은혜가 틀려요. 주시는 바 은혜가.
은혜가.
예. 그리고 저는 이제 그림을 잘 못 그리거든요.
어,
그림을 아예 그 애들만큼도 못 그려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몸으로 그림을 그리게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귀하고, 예.
오. 그치. 몸으로 그리는 거지, 그게.
그려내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그렇지. 하나님의 은혜를 몸으로 그려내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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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하나님 전 그림을 못 그리는데 몸으로 그리게 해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아, 참, 너무 감사하더라.
너무. 예.
우리니 그 아픈 몸을 끌고서 그렇게 단원들 다 선교단들 가르치고 또 마다하지 않고 또 뭐 날씨 뭐 이런 거 하나도 안 하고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안 가리죠. 음,
참 하시니까 고마워.
음.
<laughs> 그래요.
너무 감사해요.
아멘이요. 맞아.
너무 감사해요. 사실상 어디다 써먹겠어요.
아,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가장 귀한 곳에 쓰시잖아.
그냥 세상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사람을 갖다 주님께 영광, 그야말로 주님께만 영광 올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그 사랑.
아, 참. 그러니까 감사하지.
아, 너무 감사해요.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고, 이게 우리 단원들도 정말 제가 이렇게 작품을 짜는 그 심정으로 같이 그렇게 영광 올렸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이 있어요.
그렇지.
예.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가 너무 커서.
예, 예. 그러니까 말씀을 선포하시는 종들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성도들이 듬뿍 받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처럼, 예, 저도 이걸 가르쳐주면서 이렇게 그냥 이오려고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 맞아, 맞아. 똑같죠? 와, 그치.
그래, 예, 그럴 때마다, 아, 목사님들이 이래서 안타까워하시고,
<laughs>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안타까워하시는구나.
맞아.
그거를 참 다 흡수하면 좋겠는데, 예, 그러지 못하는 거 보고 참 안타깝구나.
맞아. 어이구, 세상에.
내 마음이 목자의 마음이 <laughs> 똑같겠구나 싶더라고.
어, 맞아. 그러니까는 지금 이제 그 해외 성전을 12개? 12개째였었어?
지금 필리핀에는 8개고, 다른 데는 이제 두 군데는 좀 그들이 팔아먹기도 <laughs> 하고, 빼앗기도 하고, 예, 지금 이제 살아있는 교회가 아마 두서너 군데 있긴 있는 것 같아요.
8개. <laughs> 빼앗기도 하고, 빼앗기기도 하고. 아, 그니까.
거기는 이제 우리가 너무 멀어서 못 찾아가니까.
못 찾아. 8개는 있고, 확실하게 있고.
예, 확실하게 있고. 예.
근데 그 세운 거 12개 중에서. 근데 13개째를 저기 하려고 그랬는데, 이번에만큼은
음, 음, 음.
내 성전, 내 몸 성전.
대성전.
왜냐면은 멀리 뛰기 위해서. 그리고 그 엘리야한테도 그 로뎀의 역사가 있었거든.
음,
로뎀의 역사가 있어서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지치고 피곤하고 힘들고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과의 어떤 그런 시간이 필요했던 것처럼 치유의 시간, 또 안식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처럼 그게 필요하다. 영육간에. 그러니까 하나님 받으신다.
아멘. 좋은 은혜, 그냥 실천해 보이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 너무 감사해요.
말씀 교훈. 저도 너무 감사해요.
음, 음,
왜냐면 천국을 누리면서 사시는 분들하고 같이 사는 게 천국이야.
맞아요.
<clears throat>
그게 최고의 천국이에요. 음,
근데 이제 뭐 10,000명도 안 부럽고 뭐 아무도 안 부러워. 그냥 그 왜 백설공주의 난쟁이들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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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보이든 어쩌든지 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아장아장 아장아장 서로 그냥 이렇게, 응? 사랑하고 아껴주고, 근데 작은 거인, 작지만 연약하지만 오, 작은 거인, 우주를 품을 수 있는.
음, 음. 그 은혜 되네요. 작은 거인. 음, 음,
우리가 기도할 때 지구를 들었다 놨다 하잖아요.
음. 아멘.
뭐 지구를, 우리 기도가 지구를 들었다 놨다 해.
<laughs> 그 얘기 해주니까 제가요, 이게 동작에 이런 동작이 있는데 우주를 받드는 모습으로 하라고 제가 맨날 그러거든요.
어, 오, 그거 맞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맞아. 그러니까 같이 함께 걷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함께 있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해요. 목사님 너무 감사해요. 사랑하고.
저도 사랑해요.
진짜 너무 좋아.
<laughs> 사랑해요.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저도 장로님도 너무 순수하고.
순수해요. 또 고집이 있어서 그렇지.
너무 아니 근데 그 고집을 나중에 쓰신다?
그러니까 고집을 영광을 위해서 쓰면 괜찮아요.
반드시 쓰실 거예요.
근데 감사한 게 피곤해도 꼭 성경 몇 장씩 읽고.
아이고, 감사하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장로님이 불 붙으면, 기도에 불이 붙으면 끝나요 이제.
그래요. 네.
올해는 그거 놓고 기도해야 돼.
네.
작년에부터 털을 다 껐거든 지금 우리가.
네.
근데 이제 이번에 올해는 진짜로 정수리까지 완전히 강타해야 돼.
강타해야 돼.
강타.
완전히 강타해야 돼.
강타해야 돼. 사로잡혀야 돼.
네.
<laughs> 우리 사부님도 그렇고 장로님도 그렇고 완전히 다. 우리도 그렇고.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렇게 아팠던 게 안 아프니까.
너무 아프니까.
네.
너무 아팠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만큼 이만한 거는 아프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1% 10,000%.
네. 아, 조금.